네, 안녕하세요. 로씨입니다. 오늘 2.7.1 PTR 추가 패치가 새벽 4시경에 이루어졌습니다. 자, 하나씩 이제 살펴보도록 할게요. 영문을 이제 번역기로 돌렸기 때문에 다소 차이가 날 수가 있지만 제가 검색을 따로 해가지고 찾아보았으니까 부족한 거는 제가 부연 설명을 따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쭉 내려가서 요거는 다 똑같아요. 빨간색으로 칠해진 것만 바뀐 부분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살펴보시면 됩니다. 쭉 내려가서 자, 여기서 보시면은 이제 무형 아이템에 다양성을 주고 그 다음에 이제 고유의 정체성을 갖도록 이렇게 바뀌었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제 성전사부터 봅시다. 카두케우스 해가지고 요거는 전복자 레벨당 최대 피해가 레벨 1당 이렇게 오르고, 그 다음에 그 한도치는 이제 800이다. 요거는 이제 다들 아시는 옵션이죠. 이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칼림에 의지해서 요거는 이제 적을 죽이면은 군마질주의 재사용 대기 시간이 1초씩 감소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네요. 군마 시간에 재사용 대기 시간이 감소가 된다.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악마 사냥꾼에서 눈보라포, 요거는 이제 얼어붙은 적에 대한 적중은 이제 항상 치명타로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일단 크리티컬 히트라고 이제 되어 있는데 요거는 치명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둠슬링거, 이거는 파멸의 궁입니다. 파멸궁. 이제 추가된 거는 보시면은 엘리트팽 정예죠. 네, 정예 무리를 처치하면 7초 동안 이동 속도가 30% 증가합니다. 요거는 딱 봐도 일균이나 이속에 특화되었기 때문에 일균에서 사용을 하면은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람살 해서 요거는 이제 최대 절제가 9에서 12까지로 이제 붙게 되고요. 그 다음에 모든 자원 소모량 감소가 역시 40에서 50% 이렇게 감소가 됩니다. 이거는 최대 절제가 붙고 그 다음에 자원 소모량 감소가 있는 걸로 봐서는 아무래도 부정다발 악사용으로 이제 전용으로 나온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제가 또 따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수도사에서 바루톡의 목닥에 요거는 이제 적을 연속적으로 처치하면 처치해서 공격을 하면은 공격력이 10%에서 최대 100%까지 증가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죽음의 그림자, 요거는 적중당한 적의 공격력이 5초 동안 25% 감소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이제 강령술사 봅시다. 요거는 강령술사입니다. 영혼의 수확기 해서 최대 정수가 붙었었는데 기존에는 45에서 50까지 붙었다가 지금은 9에서 12, 원래 무게에 붙던 한선 무게에 붙는 그 정수치로 이제 바뀌었죠. 그리고 이제 치명타 피해가 이거 아무래도 극대화 피해인 것 같습니다. 요게 이제 사라지네요. 제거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두술사를 봅시다. 부두술사 같은 경우는 살짝 흥미롭게 바뀌었는데요. 아리옥의 바늘 해서 요거는 부두술사의 전체 스킬 피해 요거는 제거가 되고, 그 다음에 부패 스킬이 200%가 추가가 됩니다. 네, 부패 스킬은 여기 보이시죠? 요거를 참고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유령불꽃. 유령불꽃은 역시나 부두술사 전체 스킬 피해가 제거가 되고, 그 다음에 보조 스킬에 대한 스킬 피해가 200%가 추가가 돼요. 그 다음에 뭐 다른 것과 한손 무기랑 또 맞게 뭐 범위를 피해 범위를 뭐 조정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기드빈 같은 경우도 이제 똑같이 모든 부두술사 기술 피해가 이제 100% 줄은 것을 제거를 하고, 그 다음에 부두 기술에 대해서는 200%가 추가됩니다. 부두 기술은 이제 또 보시죠. 요거 스킬입니다. 자, 마법사를 봅시다. 마법사는 이제 망울이거든요. 요거는 이제 망울. 망울은 이제 적중당한 적의 공격력이 5초 동안 25%가 감소됩니다. 요거 보면은 어떻게 보면 또 받는 피해 감소 효과까지 어떻게 보면 생긴 거죠. 그래서 불새법사는 예전보다 더 날아다닐 것 같습니다. 예전보다 더. 그 다음에 마법사의 쐐기검. 요거는 이제 또 새롭게 생겼는데 적을 연속적으로 공격하면은 공격력이 10%에서 최대 100%까지 증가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이템에 가서 신비한 벗 관련해 가지고 수도사의 신비한 벗 관련해서 이제 또 내용이 나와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흑의 벗입니다. 이거는 흑의 벗은 강제자 보석과 함께 동작이 됩니다. 작동이 됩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뭐 가죽끈, 신비한 벗의 가죽끈 반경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그 영문 버전을 보면은 뭐 대충 캐릭터 근처에 있는 그런 반경으로 말하는 것 같아요. 저는 자세하게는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감소가 됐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멀리 뭐 도망가지 못하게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신비한 벗들의 공격 속도가 뭐 상호 작용되는 걸 이제 조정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쭉 내려가면 이것도 이제 중요한 게 또 나오는데요. 인나 세트에서 6세트 효과에서 보시면은 기존의 공격력이 신비한 벗 하나당 공격력이 뭐 950%가 상승이 됐었는데 지금은 3000%로 이제 대폭 증가하기 때문에 10마리만 소환이 되면은 뭐 30,000%가 되겠죠. 어마하게 이제 증가하는 것으로 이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볼품없는 장화, 요거는 기존에 300에서 400% 증가하던 것이 이제 150에서 200% 증가하는 것으로 이제 너프가 되었고요. 그리고 하위 신들의 손목 방어구도 150에서 200% 증가로 이것도 너프가 되었죠. 그래서 이 개발자 노트를 한번 읽어보면은 이것도 저도 정확하게는 해석이 안 되는데 아마도 뭐 광인의 주먹난에서 이제 생성되는 복제물이 분신물이죠. 네, 그거는 이제 더 이상 볼품없는 장화와 그 다음에 하위 신들의 손목 방어구의 증댐에 대해서 영향을 받지 않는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요건 한번 영문 버전을 읽어보시고 정확하게 한번 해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또 중요한 거, 용기 세트와 그 다음에 카니발 강령은 뭐 상향 없이 그대로 <laughs> 갑니다. 이제 그래가지고 요거는 아무래도 이제 용기 성전사랑 용기 화분 성전사랑 그 다음에 카니발 뼈창 강령은 이제 계속 24시즌에서는 뭐 죽을 것 같네요. 더 이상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밑에 보면 뭐 버그 수정이라고 해가지고 무형 아이템에서 전설 효과가 뭐 예전 것이 나오던 것을 뭐 수정을 했다고 하네요. 이렇게 딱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기타 무형 수정이라고 해가지고 무형 아이템에서 여기 있죠. 무형 아이템에서 야만의 무게의 달인, 그 다음에 강령술사의 어둠의 수확, 그리고 이제 악사의 궁술 패시브 효과를 받지 못하는 것을 뭐 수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카달라에서 무형 아이템이 나오던 것을 이제 버그를 수정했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성전사는 무형 아이템에서 천부의 힘, 요거 패시브가 붙을 수 있는 것을 이제 앞으로 붙을 수 없도록 제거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뭐 그 뒤에는 뭐 크게 중요한 건 없고, 그리고 마지막에 보시면은 수도사에서 이제 벗들이 무한대로 생성되는 그런 버그가 있었잖아요. 그것도 이제 수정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 다른 거 똑같고요. 자세한 것은 제가 영문 버전을 이제 밑에 하단에 더보기란에 남겨 놓을 테니까 요거는 뭐 따로 해석을 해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